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출애굽기 3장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호렙산 불타는 나무 그 앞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자기 이름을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발을 벗으라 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신의 신발을 벗어 놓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 이제는 나는 하나님 뜻에 달려있는 그런 몸입니다 라는 그런 고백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네 신발을 벗으라 라는 말씀은 이제 너는 내 말씀에 순종해라 라는 그러한 말씀의 뜻이 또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모세는 또 말씀합니다. 자, 지금 이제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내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의 내가 신음소리를 내가 들었다. 이제 너를 내가 그 애굽의 바로 왕에 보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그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인도하여 살게 하려 한다. 그러니 너는 이제 가라. 바로 왕 앞에 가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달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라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콜링을, 부름의 소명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랬더니 모세는 이제 묻습니다. 무조건 뭐 순종하면 좋겠지만 <laughs> 정말 이제 영문도 모르는 상황에서 갑자기 가라고 하니 그것도 누구 앞에? 바로왕 앞에 가라는 거예요. <laughs> 아니, 모세가 어떤 사람인데 바로왕의 그 위협에 도망쳐 나온 사람 아닙니까? 자기가 살인범이 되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 모세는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누구이간데, 내가 무엇이간데. 그러면서 그렇게 말을 하죠. 어떻게 내가 바로왕 앞에 설 수 있습니까? 다 사람들이 내가 누군지 알면 다 나를 갖다가 잡아서 이제 정말 쳐 죽여도 모자랄 판인데 내가 어떻게 그 바로왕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염려가 됐겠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걱정 마라, 걱정 마라. 내가 반드시, 그냥 함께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반드시 너와 함께하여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데 모세가 뭐 더 이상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laughs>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데 걱정하지 마라. 내가 모든 것을 함께 할 테니까는 너는 그냥 가기만 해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번엔 또 모세가 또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그러면 바로왕 앞에서는 그렇다고 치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제 이야기를 해야 할 텐데 그들이 도대체 나를 뭘 믿고 그들이 내 말을 믿고 나를 따라오겠습니까? 나를 보낸 그 사람이 누구냐, 그 이름이 뭐냐라고 했을 때 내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제 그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14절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에? 그러니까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냈다. 그렇게 말해라. 에? 예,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세상 모든 만물과 모든 생명들은 다 그 생겨난 원인과 결과가 있지 않습니까? 다, 예? 다 누구에 의해서, 무언가에 의해서 그 만들어진 거구나 아니면 태어난 건데 하나님은 그 어떤 것에도 종속하지 않는 그냥 스스로 있는 자다. 아, 이 말 한마디가 정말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난 정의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15절에 또 말씀을 있는데요. 자, 15절에 말씀을 읽겠습니다. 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하고요. 15절에 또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와, 예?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것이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그리고 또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예? 자, 이 말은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말씀은요, 본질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이다. 누구에게나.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고 이삭도 마찬가지였고 야곱에게도 마찬가지였고 그 이스라엘 백성 후손들에게도 마찬가지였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고 지금도 우리가 믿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요, 또 우리가 영원히 부를 하나님의 칭호다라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 그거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요. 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한테만 뭐 특별하게 잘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한테도 똑같이 그를 사랑하고 택하시고 그를 쓰시고, 또 이삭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마찬가지고, 야곱을 그렇게 사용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믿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laughs> 그 하나님이 너를 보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이 한마디가 사실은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제 감동이 되는 거예요. 감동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가끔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여러분? 저도 많이 그런 생각해요. 아니, 하나님은 왜 사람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왜 이 사람한테는, 이 분한테는 이렇게 역사를 했는데 왜 나한테는 이랬을까? 왜 삼손한테는 이렇게 역사하셨는데, 왜 다윗한테는 이렇게 역사하는데, 왜 야곱한테는 이렇게 은혜를 주셨는데 왜 나한테는 <laughs> 이러실까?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보시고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모세가 이제 수그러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합니다. 4번입니다. 4번. 여러분 4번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아서 무엇을 전하라고 하셨으며 그들과 함께 애굽 왕에로 가서 무엇을 요구하라고 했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를 보낸 신이 누구냐 하고 물었을 때, 그 스스로 있는 자, 나라고 말씀하시고, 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하라. 에? 그렇게 얘기하라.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맨 먼저 이제 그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아서 그들에게 이제 말씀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말씀하라냐면은 16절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성경을 피시기 바랍니다. 3장 16절서부터 제가 읽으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이제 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다 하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이제 가서 장로들을 불러 모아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신음소리, 그 고통을 내가 확실하게 보았다라고 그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17절입니다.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8절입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그들이 네 말을 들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서 생각해 보면요. 아니, 여러분, 아무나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듣습니까? 예? 여러분, 모세가 <laughs> 갑자기 나타나서 나를 보내신 하나님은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야곱의 하나님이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보내셔서 나를 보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냥 믿겠냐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네 말을 믿을 거라는 거예요. 믿을 거라는 거예요. 네 말을 따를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스라엘 장로들이 누굽니까? 각 부족을 대표하는 가장 지혜롭고 가장 존경받는 그런 사람들인데, 아니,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다라고 하면은 그냥 그들이 다 그냥 아멘을 하고 다 믿겠냐는 얘기예요. 예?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결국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은요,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 말하는 모든 것들을, 그러니까 모세가 이렇게 말할 때 이스라엘 장로들을 믿게 하겠다는 거예요. 믿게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아무나 그냥 아무리 믿음직해 보여도요, 사람들의 말에는 다 뭐가 의심이 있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런데 모세를 보냈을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장로들이 너가 하는 말을 다 믿게끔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이 말의 뜻은요, 그들이 네 말을 듣고 믿을 수 있도록 내가 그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내가 움직이겠다는 거예요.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설교고 아무리 또 어떤 설교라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들을 귀 있는 자들에게 듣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음의 문을 열고 믿게 하신 것이, 하실 때 그때 그게 말씀이 들어오고 막 폭발력이 있는 거죠. 예? 그게 저도 솔직히 말 잘하는 그런 설교자들이 굉장히 부러워요. 나도 좀 저렇게 말 잘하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런데 물론 그것이 굉장히 장점이 되긴 하죠. 또 어떤 분은 아주 그 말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선동적인 기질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설교가 좀 감동을 하고 움직이면 좋잖아요. 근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결국 그 하나님의 전하는 말씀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일으켜서 삶의 변화를 일으키는 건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믿고 선포하는 거예요. 듣든지 안 듣든지, 예? 믿음으로 그냥. <laughs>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그들이 네 말을 들을 것이다 라고 이 말은요, 내가 그들을 믿게 하겠다, 그 말씀입니다. 저는 사실 이 말씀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은혜가 되었어요. 저도 뭐 이렇게 이제 뭐 매주일마다 하고 수요일, 토요일말 하지만 뭐 이제 특히 이제 요즘 뭐 방송으로 좀 하고 있으면 뭐 이렇게 조회수가 뭐 이렇게 굉장히 소수의 사람이 듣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런 거 전혀 관여하지 않고 들을 귀 있는 자만 듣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수만 명이 들어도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역사하여서 정말 우리의 혼과 골수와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역사하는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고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역사하는 건 하나님께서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해야겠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모세를 보면서, 와, 이거 너무 하나님이 <laughs> 너무 모세에게 일방적으로 그냥 가라, 전하라, 이거 다 되겠다? 이거 아니에요. 이제 그 다음에 또 나오겠지만 모세가 이제 애굽을 떠난 지 40년이 됐잖아요. 애굽의 말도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가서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 말을 잘 못하는데요. 아론을 붙여주잖아요. 야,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은 지금 그 상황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아, 하나님이 그냥 하실 수 있도록 하시는구나. 그렇게 믿고 따라가는 거죠. 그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안 그러겠습니까? 아멘. 예, 아멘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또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일에 있어서요. 때로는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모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장로들 앞에서 나를 보낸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 하라. 그랬을 때 어느 장로가 모세의 말을 선뜻 믿겠습니까? 또 모세가 예전에 살인범이라는 걸 알았을 때, 에? 그 살인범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핵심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거기에 모세의 지도력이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럼 모세의 지도력은 결국 하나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마찬가지고 우리의 삶의 주권자를 하나님 삼으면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역사가. 예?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나는 이렇게 뭐가 일이 안 나타날까? 여러분 거꾸로 한번 뒤집어 보십시다. 저도 그런 질문을 하고 거꾸로 가만히 생각하면은, 그러면 나는 진짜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주인 삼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며 살았는가? 그렇게 뒤돌아보면, 되물어 보면은요, 아니더라고요. 뭐 하나님의 축복만 원했고 실제로는 다 내 주장대로 내 생각대로만 한 거밖에 없어요. 진정으로 하나님 모세처럼 그냥 그렇게 하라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순종, 그런 결단이 우리에게 과연 있었는가? 라는 질문을 좀 되돌아보게 됩니다. 네, 여러분 어쨌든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5번입니다. 이제 마지막 5번이에요. 자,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을 다 데리고 이제 그 애굽의 그 왕, 이제 19장 보면은 내가 아노니 강한 손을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장로들을 가가지고 애굽 왕한테 그렇게 부탁을 해도, 바로 왕한테 부탁을 해도 아마 절대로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그게 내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그 나라를 친 후에 너희를 보낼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5번에 또 어떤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날 때에 애굽 사람들이 어떻게 은혜를 베풀 것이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하나님께서 400여 년 동안 종노릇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 빈손으로 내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자, 21절, 22절에 읽으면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야, 참 이제 뒤에 나가면 이제 확인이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런 약속을 했는지.
이게요, 결국은 이 물품들이 나중에 이제 광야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성막을 짓게 하잖아요. 그 성막을 지을 때 이제 백성들한테 헌금을 받아요. 물품 같은 거를. 이때 차고 넘치도록 받게 되는데, 이때 가져온, 이때 드린, 하나님 앞에 드린 이 물품들이 이 애굽을 떠났을 때 가져온 그 물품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이제 3장의 말씀. 3장은 사실은 굉장히, 그러니까 출애굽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1장서부터 3장, 4장까지 요 과정을 잘 우리가 이제 보셔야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출애굽기의 과정들을 계속해서 보면은요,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이런 삶의 그 속 안에 있는 모습들, 그게 다 이제 그 여기 이 출애굽기 1장, 2장, 3장에서 다 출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고요. 다음 주가 이제 성탄 주일이자 또 성탄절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성탄절 잘 지내시고 연말 조심히, 건강 조심히 잘 지낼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주일서부터 제가 교회 주보를 바꿨고요. 이제 파일도 올려드리는데, 주보 안에 이제 이 성경 가운데에 수요 성경 공부 교재를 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주보를 가져가시고 집에 가져가시다. 또 아니면 이제 카톡에 올려놓은 그 파일을 참조하시면은요, 주보 이 둘째 면에, 가운데 면에 수요 성경 공부 교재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출애굽기 4장 말씀 여러분과 함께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